전원주택 일 번지 충주 스마일 부동산입니다. 저는 오늘 충주시 산척면 송강리란 곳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지명과 비슷하게끔 소나무가 참 많은 그런 마을이 되겠습니다. 저 이 차선 도로 아스콘 포장되어 있는 이 길로 해서 들어오시면 되는데, 이곳에는 뭐 마을버스도 다닙니다. 가까이에 이제 회관도 있고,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이 도로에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아스콘 포장된 길로 해서 들어가는 시멘트 길로 해서 들어가시면 되는데, 뭐 경계 부분은 얼마 전에 이제 지적공사에서 와서 측량해서 여기 보이는 이쪽 부분, 이쪽 부분도 해가지고 직선거리로 저쪽 끝에 보이는 예, 전봇대 있는 곳까지가 경계가 되겠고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오래된 구곡이 하나 있는데 현재 거주하지는 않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 들어간 길은 우리 매매 토지와 또 현황 도로가 같이 포함되어 있는 도로가 되겠는데, 최근에 이곳에 상수도 이렇게 매설 공사로 하여서 길이 이렇게 가운데 갈라짐이 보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전봇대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이 이제 매매 토지가 되겠습니다. 매매 주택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외관상 이런 모습이 되겠고요. 그리고 왼쪽 편으로 봤을 때에 조그만 텃밭이 있는데, 이 텃밭 포함하여서 오늘 매매 면적은 이백이십이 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토지 모양이나 이런 것은 지적도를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요. 쭉 해서 경계에 따라 가서 보시는데 고추 농사 돼 있는 이쪽이 매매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매 토지의 경계 부분은 얼마 전에 경계 측량하였는데, 여기 바위 옆에 있는 쇠파이프가 경계가 되겠고요. 이 경계로 하여서 전체적으로 매매 토지의 경계는 이런 모습이 되고, 저쪽에 하얀 깃발이 꽂혀 있는, 예, 그쪽이 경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은 곧 공사가 마무리 되는데 그 옆으로는 하천이 흐르고 있고요. 지금 하천 이제 수로공사 계속해서 위에서부터 해 내려오고 있는데 아마 한 연말쯤이나 내년 초 되면은 마무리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바로 주택 옆으로 하천이 있고요. 그 옆으로는 산책로길이 쭉 이어져 있는 곳 옆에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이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주 수확이 참 잘 됐다고 보여집니다. 여기 왼쪽에 콩도 심어져 있고요. 오른쪽에 고추와 그 옆에 보면 가지, 토마토 등, 그리고 파 이런 것을 좀 재배하고 계시고, 우리 주인분께서는 예전에 직장생활 하시고 얼마 전에 귀촌하셨는데 너무 농사를 잘 지으시는 것 같아요. 지금 컨테이너 뒷부분 그쪽이 경계가 되겠고요. 그 앞쪽에도 보면 상추라든지 네, 파 이렇게 다 심어 관리되어 있고, 여기 경계 말뚝도 최근에 측량하여서 관리되고 있습니다. 자, 경계에 따라서 쭉 걸어가시면 되겠고요. 왼쪽 편에 여기 컨테이너 있는데요. 요것도 우리 주인분께서 이쪽으로 이사 오시면서 설치하셨다는데 내부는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예, 전기시설 다 돼 있고요. 예, 난방은 대신 없다 말씀드리는데 뭐 시골 생활할 때 꼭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 컨테이너 두고 가신다는 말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자, 이렇게 해서 오시면 되는데 위쪽 편에도 보시면은 비 안 맞게끔 뭐 각종 농사에 필요한 공구들 두는 공간, 예, 본인이 직접 이렇게 깔끔하게 만드셨다 말씀하셨고요. 그래서 쭉 전체적으로 이제 마당 앞부분까지 왔고, 앞에 데크 설치되어 있고요. 넓은 데크, 그리고 그 앞에 태양광 설치되어 있다 말씀드립니다. 요 태양광도 올 일월 달에 설치하셨다고 하시는데 또 그 앞부분에 예쁜 화단도 만들어 놓으셨고요. 등등 아주 편리하게 잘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오른쪽 편에 보시면은 예, 주차 공간이 있는데요. 예, 차 한 대 들어와서 주차하실 공간 있고, 오른쪽 주택가는 뭐 담장을 경계로 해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야외 수도 설치되어 있고요. 그 주택 뒤편의 경계는 풀이 많아 가지고 풀이라기보다는 이제 호박 넝쿨이나 이런 것들이 많아서 경계가 잘 보이지 않지만 그 뒤편에 담장 따라서 경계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뭐 감나무도 심어 놓으셨고요. 여기 블루베리 등등, 예, 그리고 호박 넝쿨 해가지고 예, 담장 경계를 표시하고 있고, 지금 그 주택 뒷부분에 와 있는데 여기에 또 조그만 창고 같은 거 하나 만들어 오셨는데, 자, 이런 공간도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예, 이 주택은 이제 외관에서 보시다시피 벽돌 구조입니다. 아주 튼튼하게 기초부터 튼튼하게 해 놓으셨고요. 예, 벽체를 오직 벽돌로 예, 쌓아서 만든 벽돌 구조라고 말씀드리고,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외관의 모습 경계에 따라서 쭉 보여드렸고요. 이쪽 데크에 올라가서 데크 부분과 주택 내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데크가 있는데 이 주택은 건평상으로는 한 이십사 평 됩니다. 그러나 요 앞 데크 부분도 상당히 넓어서 예, 활용성 좋고요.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뒤편에 다용도실도 넓은 공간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뭐 삼십 평 이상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 데크 부분에도 비 안 맞게끔 예, 천정 다 관리되어 있고요. 그래서인지 데크 바닥 상태도 매우 양호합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외관의 모습 보여드렸고, 주택 내부로 들어가서 내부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현관 열고 들어가시면은 정면에 그 신발 수납장이 보이고요. 왼쪽 편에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중문을 열고 들어가시면은 주택 내부가 보이는데 왼쪽 편에 넓은 거실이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 편으로 이제 주방이 있으면서 들어서면서 바로 오른쪽에 또 작은 방도 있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이제 보셨고요. 하나씩 설명드리면 현관 들어와서 바로 오른쪽에 방이 하나 있는데 이곳은 이제 어린이 방 정도 되겠습니다. 뭐 자녀들이 거주할 만한 그런 아담한 사이즈의 조그만 장롱이 하나 있고 오른쪽에 매트리스 정도 하나 깔려 있는 이런 정도가 되겠습니다. 도배라든지 이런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그리고 들어와서 보면 바로 오른쪽 편에 주방 있습니다. 여기 앞쪽에 식탁 놓여져 있고요. 그리고 대형 냉장고를 두는 공간이 있고 싱크대 구조는 약간 기역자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안쪽에 세탁기 빌트인 상태에 돼 있어서 이런 거는 그대로 두고 가신다는 말씀하셨고, 오른쪽에 개수대 보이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수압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네, 물, 예, 수압 상태 양호하고요. 예, 현재 물은 지하수가 아닌 상수도 이용하신다 말씀하셨고, 상단에 수납 공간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편에 보시면은 인덕션 있는데요. 이것은 개인적으로 설치하신 거라서 요거는 가져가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가스레인지를 두시든지 아니면 비슷한 크기의 인덕션을 설치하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주방 뒤쪽으로 나가시면은 다용도실이 있는데, 이곳에는 크게 안쪽에 있는 세탁기도 있지만 여기 다용도실에도 또 세탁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탁기, 그리고 이쪽에 김치냉장고 두는 공간, 그리고 그 안쪽에는 심야전기 보일러. 예, 이 주택은 심야전기 사용하고 계십니다. 예, 심야전기 보일러가 이 안쪽에 놓여져 있고요. 이 부분은 준공 후에 내어 다른 거라서 대략적으로 건평에 포함되지 않는데 한 다섯 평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심야전기는 여기는 이제 상시 거주하셨는데요. 한 삼 개월 정도, 삼 개월에 사용했을 때에 한 오십만 원 정도 보셔서 한 달에 한 십오, 육만 원 정도 예상하시면 되고요. 그 이외에는 사용료 많이 안 나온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저 아까 잠깐 설명드렸지만 이곳에는 태양광도 있어서 그 심야전기 난방 외에 일반 전기료는 사용료가 안 나온다, 오천 원 정도 뭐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예, 지금 보시는 부분은 거실이 되겠습니다. 현관 들어오면서 바로 왼쪽 편에 있는데요. 대형 소파 두실 공간 충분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파트에서 사용할 수 있는 큰 대형 소파도 두실 공간이 있고요. 그 맞은편 쪽에 에어컨이라든지 대형 티비 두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 주택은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이쪽 정면에 보이는 거실 창이 보이는 부분이 남쪽이 되겠습니다. 천정이라든지 이런 부분, 네, 상태 매우 양호하고요. 도배라든지 이런 몰딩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벽지 상태도 아주 양호하고요. 바닥은 강화마루인데요. 마찬가지로 양호하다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안방을 잠깐 보여드리면요. 주방 옆쪽인데 이쪽이 이제 안방이 되겠습니다. 이쪽에 침대 놓여져 있고요. 그 안쪽에 작은 장롱도 있는데 그 안쪽 이쪽 부분에 이제 화장실이 있어요. 보시는 이 부분이 안방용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이 안쪽에 욕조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대라든지 좌변기 놓여 있는데, 음, 오히려 거실용 화장실보다 더 큽니다. 안방용 화장실이. 아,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쪽 또 창을 통하여서 옆에 주변 산이라든지 이런 경관들도 보이는 창도 가지고 있는 이 안방의 내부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오시면은 그 옆에 바로 거실용 화장실이 있는데, 거실용 화장실은 자그마한 크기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세면대, 그리고 이게 좌변기, 그리고 요 정도 상태로 크기는 아까 보셨던 안방용 화장실보다 크기가 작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뭐 타일이라든지 이런 상태 아주 양호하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은 또 방이 하나 더 있는데, 이 주택은 방이 총 세 개입니다. 근데 두 개 보여드렸고 이게 마지막 방인데, 이 방이 오히려 뭐 안방보다 좀 더 큰 느낌은 납니다. 왼쪽 편에 보니까 야, 어우, 책이 엄청나게 많네요. 예, 책꽂이 있고요. 서재처럼 이용하시는, 그리고 정면에 예, 컴퓨터, 그리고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책이 많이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피아노도 두셔서 이런 용도로 이용하시는데, 서재처럼 이용하시고 또 앞에 이렇게 남향 쪽으로 큰 창이 놓여 있어서 개방감도 상당히 좋은 그런 방이 되겠습니다. 뭐 천정에 이런 상태, 예, 아주 양호하고요. 두 분이서, 성인 두 분이서 사시다 보니까 뭐 도배라든지 모든 그 상태가 매우 양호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여드렸고요. 다시 이제 돌려서 보면은 여기가 거실이 되겠고, 그리고 이쪽 편에 현관에서 들어오는 문이 되겠으며, 현관 옆에 바로 작은 방이 있고, 천천히 돌려서 보면은 이제 주방 이런 모습이 되겠고요. 그리고 주방 옆에 이제 안방, 그리고 안방 그 사이에 문이 있는 저곳은 이제 화장실이 되겠고, 예, 이렇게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내부의 모습 보여드렸고, 예, 밖으로 나가서 추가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주시 산척면 네, 송강리에 지금 나와 있는 매물이 되겠고요. 오늘 보신 영상을 제가 종합적으로 한번 정리해서 설명해 드리면,
물건 소재지는 충주시 산척면이 되겠습니다. 주택의 구조는 튼튼한 벽돌 구조가 되겠고요. 계획관리 지역이면서 단독주택. 총 면적은 이백이십삼 평으로 칠백삼십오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그중 대지가 한 백오십구 평 정도 되고요. 답으로 돼 있는 농지가 한 육십삼 평 정도 되는데 실질적으로는 좀 더 사용 가능하실 겁니다. 건물은 대략 한 이십삼 평 됩니다. 다용도실이 별도로 한 다섯 평 정도 있는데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난방으로는 심야전기 쓰고 계시고요. 얼마 전에 설치한 태양광도 있습니다. 공시지가 이렇게 표시되고요. 개별 주택가격 육천육백삼십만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물, 예, 광역상수도 다 들어와 있고요. 마당까지 인입되어 있는 상태고 주차는 두 대 가능하십니다. 매매가 이억 삼천오백만 원임을 말씀을 드리고 건축년도는 이천구 년도, 그리고 주택의 방향은 예, 남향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지적도를 보시면은 화살표 옆에 빨간 선으로 둘러싸여 있는 이러한 토지 모양이 되겠습니다. 주택은 이 토지 모양의 이쪽 부분에 이렇게 앉혀져 있고요. 그래서 주택은 일반적으로 제가 봤을 때 한 남향, 예, 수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앞부분이 이제 마당이 되겠고요. 왼쪽 편에 여기가 이제 텃밭입니다. 텃밭 이렇게 있고요. 여기 이제 컨테이너 이렇게 앉혀져 있는데 실제로 가서 보시면은 이쪽 부분에 한 사십여 평, 예, 국가 땅, 예, 나라 땅을 어느 정도 좀 더 점유할 수 있다는, 그래서 텃밭이 조금 더 넓다는 것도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이쪽 부분은 버스가 다니는 아스콘 포장된 길입니다. 이쪽으로 버스도 다니는 길인데 이쪽으로 해서 이제 주택으로 들어오시게 되겠죠. 주차는 이쪽 부분에 주차장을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차는 이쪽에 주차하시고요. 이 매물은 연세가 많으신 분들도 생활이 가능한 그런 주택이 아닌가 싶습니다. 가까이에 버스 정류장도 있고요. 또 주변 환경도 상당히 좋고 가까이 나가면은 보건소라든지 일일구 구급대 그리고 하나로마트 등 편의시설들이 가까이 있다는 이런 점들도 이 주택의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계획관리 지역에 해당되는 매물이고요. 지목은 이제 대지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저는 전원주택 일 번지 충주 스마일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